5번 타자 김동주 선수입니다.
공격 5번 타자 3루수 김동주.
시즌 3할 5푼 3리 1개의 홈런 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3-1의 카운트. 볼넷을 골라내고 있는 김동주 선수입니다.
6번 타자 지명타자 김현수.
타석의 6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시즌 5할 2개의 홈런 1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노아웃 주자 1루입니다.
타자는 하나 지켜봐도 괜찮아요.
4구째 타자 때렸고 안타입니다. 그리고 1루 주자는 3루까지. 타석의 7번 타자 김재호 선수입니다.
7번 타자 유격수 삼성라이온즈 투수 교체입니다.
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
마운드에는 최충연 선수입니다.
투수 최충연.
초구 때렸는데요. 안타가 됩니다. 두산 베어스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스코어 1대0. 추가 득점 찬스에 두산 베어스.
8번 타자 중견수 이종욱.
타석의 8번 타자 이종욱 선수입니다. 시즌 2할 5푼, 주자는 1루와 2루. 4구째 우중간 쪽 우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세 타자 연속 안타.
정말 잘 받아쳤습니다.
1루 주자도 들어옵니다.